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새벽 1시가 넘었는데, 예, 또 조립을 하고 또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버지, 예, 턴에서 나온 버지 X11이라는 모델입니다. 버지 시리즈 중에 가장 최상급 모델이고, 일단은 금액부터 말씀드리면은 정가 360만원에서 지금 할인 들어가서 324만원입니다. 색상은 지금 블랙만 지금 본사에 이렇게 주문이 가능하고요. 원래 실버도 예쁜데 실버가 지금 없습니다. 네, 없고, 일단은 지금 버지 x11, 버지 시리즈 중에 제일 높고, 그리고 저는 조금 같다고 생각했는데 프레임이 버지 x11, p10, d9 이렇게 같은 거라 생각했는데 조금 달라요. 마감이나 이런 게 X11이 더 좋아요. 네, 확실히. 근데 제원상으로는 일단 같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와 있고, 일단은 요 모델은 버지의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가볍다 할 수 있죠. 네, 가볍다 할 수 있고, 제가 앞전에 D9 영상을 올렸었는데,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는 다 동일합니다. OCL 플러스 프레임 조인트, T-tune geometry, 파이시스 3 handle post, 타르서스 포크, 이런 거 다 비슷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요거는 하이드로폼 포크가 들어가 있고 제일 경량 포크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랑 P10 포크랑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휠이 키넥틱스 프로 X 디스크 휠이라 해가지고 이게 롤프사랑 해가지고 협력해서 만든 그런 휠이라고 해요. 그리고 스포크는 샤핌 스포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groupset은 스랩포스 1 crankset에 11단 스램, 11단 싱글 구동계가 들어갔습니다. 완차 무게는 10.2kg입니다. 10.2kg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P10하고는 좀 비슷한데 좀 다른 게 뭐냐면 이런 핸들 포스트가 요거는 뭐랄까 블랙 메탈이라 할까요? 조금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핸들 포스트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스템도 시테이스 얘랑 마찬가지 들어가 있고, 그립도 에르곤 그립 들어가 있고, 안장도 에르곤 그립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에는 캐리어 블럭 설치 가능하도록 마운트 제공되고요. 여기에 턴 전용 가방 같은 거 설치 다 가능합니다. 휠은 네, 이렇게 생겼고요. 슈발베 1 타이어 들어갔습니다. 네, 크랭크는 요게 52T인데 요거 손님께서 주문 주셔가지고 제가 요거 BCD 맞춰서 48T로 작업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다운 이렇게 T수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네, 뒤에 스램 드레일러 들어가 있고, 나머지 브레이크는 시마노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경첩 이런 건 다 똑같고요. 턴은 아시다시피 N-folding 시스템이라 해서 진짜 대문자 N자로 접힙니다. 네, 그게 좀 독특하고요. 저는 이 모델은 버디 R 모델하고 경쟁하는 모델입니다. 금액대도 거의 비슷하고요. 근데 지금 또 할인을 하기 때문에 버디 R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거의 가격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본능에 충실한, 네, 이런 서스펜션 같은 그런 양념 없이 진짜 접이식 미니벨로의 약간 좀 정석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게도 상당히 가볍고, 물론 여기서 더 가볍게 튜닝할 수 있어요. 네, 그거는 유저분들께서 더 잘 아시기 때문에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튜닝 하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1시간 넘어서 간략하게 좀 설명해 드리려고 했고요. 어쨌든 이 모델은 지금 할인 들어가서 324만원이기 때문에 또 문의가 많으시네요. 네, 문의가 많으시고 특히나 이 명지 쪽은 또 평지가 많고 이래서 자전거 타기도 좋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나들이 가기도 좋고 운동력으로도 충분히 좋은 그런 턴 버지 x11 모델이고요. 구입은 항상 제가 고정 댓글에 온라인 구입 링크를 달아놓고요. 오프라인 오셔서 결제도 가능하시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P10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